하루를 시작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님, 주님께서 지난밤 우리를 은혜로 지키시고 안전하게 보호하시사 새로운 하루를 시작해 하셨습니다. 오늘을 시작하며 주님께 기도하오니 밤과 같이 낮 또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주를 잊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주를 바라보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루의 시작을 주님과 함께 열어가오니 오늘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심을 기억하게 하는 일용할 은혜와 사랑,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아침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스가랴 십일 장 일 절부터 육 절의 말씀입니다. 레바논아, 네 문을 열고 불이 네 백향목을 사르게 하라. 너 잣나무야 곡할지어다. 백향목이 넘어졌고 아름다운 나무들이 쓰러졌음이로다. 바산의 상수리 나무들아 곡할지어다. 무성한 숲이 엎드려졌도다. 목자들의 곡하는 소리가 남이어 그들의 영화로운 것이 쓰러졌음이로다. 어린 사자의 부르짖는 소리가 남이어 이는 요단의 자랑이 쓰러졌음이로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라. 사들인 자들은 그들을 잡아도 죄가 없다 하고 판 자들은 말하기를 내가 부요하게 되었은즉 여호와께 찬송하리라 하고 그들의 목자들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다시는 이 땅 주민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사람들을 각각 그 이웃의 손과 임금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이 땅을 칠지라도 내가 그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아니하리라 하시기로. 아멘. 다시 한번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읽을 때에는요, 각자의 눈으로, 입으로, 그리고 마음으로 말씀을 따라 읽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주님께서 각자에게 주시는 말씀 앞에 머물러 기도합니다. 각자의 마음에 울리는 단어, 표현, 문장에 머물러 기도합니다. 주님 내게 말씀하소서. 주님 내게 듣게 하소서.
오늘 말씀 스가랴 십일 장은 목자들이 곡하는 소리로 시작됩니다. 백향목이 넘어졌고 아름다운 나무들이 쓰러졌으며 무성한 숲이 엎드려져 요단의 자랑과 영화로운 것들이 다 쓰러졌으므로 목자들이 곡하는 소리가 끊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목자들이 누군지에 대해 추측할 수 있는 단서를 정확하게 기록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주석가들은 스가랴 십일 장 이 본문을 구약 성경에서 가장 비밀스러운 본문이라 말하기도 하죠. 하지만 누구인지 정확히 알지 못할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명하시는지는 매우 분명합니다. 울며 통곡하는 목자들에게 만군의 여호와께서 무엇하라 말씀하십니까? 바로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라 말씀하십니다. 잡혀 죽을 양떼들을 위해 아무도 아파하지 않음을 탄식하시며 그들을 먹이라 말씀하셨지요. 그런데 말씀을 보면요, 양들이 먹임을 받고 돌봄을 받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양들을 사간 자들은 그를 잡아 죽이는데도 죄가 없다 말합니다. 양을 판 자들은요, 내가 부요하게 되었은즉 여호와께 찬송하겠다 말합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는 목자들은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습니다. 분명 오늘 말씀은 목자들이 곡하는 소리로 시작되었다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데 목자들이 자기들의 양떼가 팔려나가고 자기들의 양떼가 죽임을 당하여도 자기들의 양을 불쌍히 여기지도 않고 그들을 위해 슬퍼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면 대체 이 목자들은 무엇 때문에 그렇게 곡하며 슬퍼하였습니까? 이 차이가 오늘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핵심입니다.
목자들은요, 양을 위해 슬퍼하지 않습니다. 오직 자기만을 위해 슬퍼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돌보는 양떼는 그저 곧 잡혀 죽을 양떼일 뿐, 그래서 나를 배부르게 하고 나를 부요하게 하고 나를 살찌게 하는 나의 도구일 뿐, 사랑할 대상도 관심과 애정을 쏟을 대상도 아닙니다. 그리고 오직 모든 사랑과 관심과 에너지를 자기에게만 쏟아 자기를 둘러싼 상황과 환경이 바뀌었음을 한탄하고 슬퍼할 뿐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자기의 백성들을 사랑으로 돌보지도 않은 채 그저 더 이상 커다란 왕궁에 살 수 없음에, 자신들을 치장하던 보석들이 이제 없음에, 그리고 그들이 자랑하던 권력과 권위가 모두 사라졌음에 한탄하고 슬퍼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말씀을 들여다보면 더 놀라운 것은요, 꼭 목자들만 그러한 것이 아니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이 다 비정하다는 것입니다. 양떼를 치는 목자들만이 그러한 것이 아니라 양떼들마저도 다 그러하다는 것이 문제이죠. 그러니 그저 말씀의 흐름대로라면 하나님께서 곧 잡혀 죽을 양떼를 불쌍히 여기고 내가 너희의 참된 목자가 되리라, 내가 너희를 구원하리라 말씀하셔야 할 것 같은데, 도리어 내가 다시는 이 땅 주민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사람들을 이웃의 손과 임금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이 땅을 칠지라도 내가 그들의 손에서 내 양떼를 건져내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무도 아픈 말입니다. 분명 잡혀 죽을 양떼를 불쌍히 여기는 하나님이시지만 그들마저도 서로를 자기의 이익만으로 바라보고 오직 자기의 필요로만 판단하는 그 악한 모습 속에서, 사랑이 아닌 오직 이기심으로 살아가는 그 악 속에서 그들을 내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리라, 내가 건져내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시니 너무도 뼈아픈 말씀이지요. 네, 이 말씀을 보면서요, 나의 삶을 돌아봅니다. 이 땅에 아파하는 이들을 위해 나는 얼만큼 마음을 쓰고 기도를 하고 있었는지 돌아봅니다. 답답한 내 상황과 쉽지 않는 나의 환경과 뜻대로 풀리지 않는 내 처지와 시간 앞에서 아파하고 통곡하는 것처럼 정말 나는 함께 살아가는 다른 이들을 위해, 이 땅에 고통받는 다른 영혼들을 위해 신경을 쓰고 기도하려 하였는지 돌아봅니다. 사랑하는 서가의 가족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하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세상을 향해, 이웃을 향해, 그리고 나와 함께 살아가는 한 영혼을 향해 얼만큼 흘려보내고 있으신지요? 어쩌면 나도 힘든데, 나도 벅찬데 핑계대고 싶은 삶이 우리의 삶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래도 우리와 함께하는 이들을 향하여 너의 마음과 너의 기도를 멈추지 말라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네, 쉽지 않은 순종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뜻 앞에 함께 순종하는 서가의 모든 가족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순종을 통하여 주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사 참된 회복과 참된 평안을 허락하시리라 굳게 믿고 또 믿음대로 주를 경험하는 거룩한 이 한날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의 사랑을 배워갈 때요, 오직 이제 잠잠히 오늘 나를 향한 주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겸손히 오늘 내게 주신 주의 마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담담히 오늘 나의 삶을 주님께 드리며 기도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예배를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하루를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며 주님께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역사하시는 주님을 더욱 알아가고 사랑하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끝이 없는 사랑과 모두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오늘 하루 우리 모두와 늘 함께하게 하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